슈퍼잼입니다. 오늘은 한번 아따 응애 마그네릭님과 함께 자전거 타는 영상을 똥 싸려고 합니다. 일단은 자전거를 골라주고요. 아따 응애 매그닉님을 따라가 줄게요. 슛. 호이, 야, 너무 빠르다, 너무 빨라. 좀 천천히 가라. 매그네릭. 아! 내리가 어디 갔니?
여기, 아니, 아니, 아니. 여기, 여기, 어디, 어디야, 너 어디야?
어, 여기다, 여기다. 이쪽으로 가자, 이쪽으로 가자.
가라. 가자, 가자.
아!
어!
매그네릭. 셔.
어, 그거래? 아, 왜 안 돼?
<laughs> 다시!
아, 뭐야, 이거.
아! <laughs> 어찌 자전거 싸움이냐?
야야야. 아니면 네가 나랑 같이 찍은 영상만 올려. 오케이, 오케이. 에, 내 거는 공간이 없대.
어, 스키링 하다가 깔려 죽었어.
어, 뭐야. <laughs> 뭐야?
스키링 하다 깔려 죽었어. 오! 안 죽었다, 안 죽었어.
사스.
피가 좀 달았지 뭐. 오이헤! 나, 나 쳐봐, 나 쳐봐.
<laughs> 왜, 왜, 못, 못 만.
뒤로 가기.
야야야, 내 거, 내 거 영상.
앞으로 가서 부딪히기!
아, 교통사고!
아하. 어. 다시 간다, 뺑소니범!
아, 뭐야. 야, 잠시 왜 이렇게 빨라?
뺑소니범, 뺑소니범. 어, 스키링!
살려줘. 스키링은 이거야!
스키링 뭔데? 자, 앞바퀴 들기!
야, 네, 네.
아! 아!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아! 어, 어.
<laughs>
어, 어.
야, 근데 니, 니 영상 찍은 거 맞지? 찍고 있는 거 맞지?
영상 찍고 있잖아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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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는 그냥 안 올릴게.
그래, 쳐 올리지.
내 거, 내 거 공간이 없대. 아, 왜 꼈어?
공간이 없대. 나도 꼈어!
이 새끼, 니 바퀴가 왜 그래? <laughs>
욕하지 마, 이거 아동용 영상이야.
응? 이거 이게 왜 아동용이야?
욕하지 마.
이게 왜 아동용이?
이거, 이거 아동용 영상으로 했단 말이야.
아니, 이게 왜 아동용이야?
야, 가자, 가자. 뭐야, 뭐, 뭐야, 할까?
어디로 가, 어디로 가? 여, 여, 저쪽으로 갈래, 여쪽?
야, 이리 와자, 이리 와자. 어, 너 어디가, 잘 가!
아. 아니, 같이 가!
야, 니, 니 거기 있어. 야, 거기 있으라고, 제발! 이거 포트 없다.
아, 어.
아이씨.
<laughs> 어.
아, 나 꼈다, 꼈다, 꼈다.
니가 스킬링 해봐, 니가 스킬링 해봐, 니가 스킬링 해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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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음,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? 자, 내가 해볼게.
아, 너 매겨 맞냐? 뭐야, 뭐야, 개 못하는디? 야, 잠깐만, 내 거 뒷바퀴가 안 움직인다!
예. 아, 어.
아! 오, 씨. 뭐, 뭐야, 야, 뭐야. 또 붙어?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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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. 땅, 땅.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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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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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길게
자전거 들기.
자전거 들기?
왜 안 들려줘? 나가기. 이번엔 피자. 보라색, 거의 핑크색이지, 이건. 이게 핑크색이지, 뭐가 보라색이야.
야, 니거 뒷바퀴 어떡하냐? 아, 니거 앞바퀴가 좀 <laughs> 쌍파한데?
내 거 앞바퀴 왜 이래?
네네네네. 아!
어, 돌아왔다, 돌아왔다. 이쪽으로 가자.
잠깐만. 내 거 안 움직여져! 살려줘! 아, 됐다, 됐다. 씨. 나 버려? 으아!
이 뭐야, 도대체! 야, 아니.
나 개웃기네, 뭐하냐? 저렇게 하는 거야, 어?
이건 내 적성이, 이건 내 게 아닌 것 같아. 난 스마니 드롭에서 위에 거 고른 다음에 주황색을 고르는 게 더 나을 수도.
야, 니거 뭐야? 야, 야, 내 거 그 자전거 바꾸고 와야 돼.
되겠냐?
응, 바꾸고 올게. 조금만 기다려봐.
아. 아하.
내 거 그 픽시로 바꾸고 올게.
너 그 픽시 아니었냐?
아니, 내 거 그 빨간 색깔 개멋진 거 있어.
이 뭐야 도대체! 이 고장났어요.
어, 잠깐만요, 잠깐만, 야, 야, 나, 나 죽었는데?
헤헤. 푸.
가다가 죽어버렸다.
아, 왜 이래 자꾸. 아, 나 진짜.
어, 왜 그래? 오케이, 내거 쌍뽕에 간다, 진짜.
연마댐 했거든? 연마댐은 뭐야?
연마됨?
어.
뭐, 모르겠네. 야, 니 어디야, 니 어디야?
<laughs> 아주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.
아니, 아!
야, 니 그 맥도, 아, 그 케이에프씨로 와봐.
너 케이에프씨하고 맥도날드하고 헷갈리니?
아니, 그, 그 주유 스폰 하지. 거기로 와봐. 아! 뭐야, 뭐 자동차가 일 미터 날라왔어.
어!
야, 니거 그 주유 스폰 와봐.
잠깐만. 나.
아!
어, 뭐야. 나, 나 여기 뭐, 뭐지? 법존인가? 어, 안녕?
하야이.
가자.
내거 자전거 삼봉하지 그냥. 빨리 가자.
여기로 가자. 아.
아, 이 새끼 개못하네, 진짜. 아! 아니, 이게 왜 아동용이? 뭐하냐?
어, 올라왔다.
야, 오! 살려줘.
빨리 와, 빨리 와.
여기 내가 붙어버린다.
주차장에 있다.
아이씨, 뭐야, 그냥 두고 가. 두고 가버려. 아니, 자전거 들. 아, 진짜 내 거. 앞바퀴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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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스탠드 해놨다.
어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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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가자. 아, 나 진짜. <laughs> 아, 나 진짜.
예, 저, 내 거, 내 거, 뭐야, 내 거. 안장 뭐야, 이거. <laughs> 내 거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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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안장이 좀 이상한데, 내 거?
아!
아! 뭘 봐요, 빨강아!
이 빨강이 뭐야, 빨강이 뭐야.
뭐야, 이. 어, 던져버려, 그냥. 근데 이거 뒷바퀴 또 이런다, 이거. 아! 아, 야, 뭐야, 뭐야, 내 거, 뭐야, 이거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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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먹어, 이거! 오, 야, 나 어디가, 야, 나 어디가!
<laughs>
야, 나 어디가!
왜 말이 없음? 말 없을 수도 있지. 나한테 왜 그래?
저, 저, 내 거 뭐냐? 내 거 뭐냐, 이거?
자, 이렇게 아따 응애 마그네릭님의 자전거는 부셔졌다고 하고, 저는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살려줘요. 아,
그럼 이만 안녕. 어!
끝났어?
아, 어, 아파요.